네, 안녕하세요. 손가락 튜터입니다. 자, 오늘 when하고 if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친구랑 제가 10분 있다가 나가기로 했어요. 외출하러 나갈 거야. 친구가 저한테 물어봐요. 혹시 준비되면 알려줘. 그래서 이거를 영어로 Please tell me if you're ready. 그쵸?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서 아, 그치. 고개를 끄덕이셨다면 다시 공부하세요. 이게 틀린 거예요. 되게 웃긴 거예요. 여기서는 Please tell me when you're ready. 이렇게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은 자, if는 뭐냐면은 if, 그쵸? If는 그렇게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혹시라도 딱 이 뉘앙스가 들어가야 돼요. 혹시라도 뭐뭐 하면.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게 웃긴 거예요. 우리가 10분 있다가 나가기로 했잖아요. 이미 결정된 상태인데 나가기로 했는데 당연한 거 아니에요? 확실히 결정이 됐잖아요. 그쵸? 나가기로 확실한 상태. 나가기로 결정을 한 거잖아요. 그럴 때 when을 쓰는 거예요. 확실. 이렇게 써놓을게요. 무조건 확실한 거예요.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여러분이 영어의 뉘앙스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너무 직역으로 공부하셔서 그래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거를 알려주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자, 두 번째 예문 가볼게요. 여러분이 남자친구 또는 여자친구랑 있어요. 상대방이 물어봅니다. 만약에 자기야, 우리 헤어지면 너 앞으로 뭐 할 거야? 두 개의 문장이 있어요. What are you going to do? 이거를 빨리 말하면 What are you gonna do? 이렇게 되겠죠? What are you gonna do when we break up? 우리 헤어지면 뭐 할 거야? 여기서 이건 뭐예요? When의 뉘앙스는 영화의 한 장면인 거예요. 멋있게 이미 헤어지기로 확실히 약속을 한 상태예요. 우리 내일 헤어지기로 했잖아. 그죠? 그럼 이제 헤어지면 내일 헤어질 건데 그럼 앞으로 뭐 할 거야? 이 말이에요. 헤어지는 게 확실한 거죠. 자, 다음 문장이 있어요. What are you gonna do if we break up? 만약에 우리 헤어지면 뭐 할 거야? 여기서는 이게 조금 더 맞겠죠. 뉘앙스가. 오빠, 만약에 헤어지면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라도 헤어지면 앞으로 뭐 할 거야? 이게 맞는 거죠, 여기서는. 그쵸? 이해되셨죠? 세 번째예요. 친구가 음식점을 할 거래요. 그래서 제가 한마디 합니다. Please let me know. 알려줘. When you open that restaurant. 그 레스토랑 열게 되면 나한테 알려줘. 두 번째, Please let me know if you open that restaurant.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둘 다 말이 돼요. 둘 다 말이 되는데 문맥에 따라서 잘 써야 돼요. 문맥이 중요해요. 이래서 만약에 여러분이 when you open that restaurant 이렇게 말을 하면은 이미 정해진 거예요. 너 그 음식점 열기로 했어? 야, 임마, 그래, 축하하고 오픈하면 알려줘.
만약에 오픈하게 되면이 아니고 오픈 날짜가 정해진 거예요. 아, 그래? 오픈했을 때 오픈하면, 확실히 오픈하면 그때 알려줘. 내가 한번 놀러 올게. 반대로 if you open that restaurant 이라고 하면은 아, 그렇구나. 가게 하고 싶구나. 근데 혹시라도 그래. 뭐 사람 일은 모르는 거지. 혹시라도 오픈하게 되면 알려줘. 할지 안 할지 모르는 거예요. 아시겠나요? 이 두 개의 차이점? 자, 마지막. 거기 도착하면 나한테 문자해. 여기서 여러분이 if를 써요. If you get there. Please call me if you get there. 거기 도착하면 직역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도착을 할지 안 할지 모르지만 혹시라도 도착하는 걸 성공하면 나한테 문자해줘. 얼마나 말이 안 되는지 감이 오세요? 그래서 이때도 무조건 when을 써야 돼요. Please text me 또는 please call me when you got there. 이렇게 해야 돼요. 거기를 가기로 했고 도착을 할지 못할지 모르는 게 아니고 확실히 도착을 하는 거잖아요. When? 이해하셨어요? If는 아니에요. 이건 북한 가족이에요. 혹시라도 두만강 건너게 되면 소리 한번 질러줘. 이게 아니라고요. 자, 동생한테 전화를 해요. 너 내 지갑 열면 거기 자동차 키 있거든. When? 어떤 어감인지 아시겠어요? 지갑을 열으라고 내가 말을 했잖아요. 그럼 100% 동생이 열 거 아니에요, 지갑을. 그리고 100% 거기에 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if를 쓰면은 만약에 혹시라도 너가 지갑을 열지 안 열지 모르겠는데 지갑을 열면 I will kill you. 나 진짜 너 죽인다 오늘. 아시겠나요? 자, 그리고 만약에 내가 너 담배 끊으면 돈 줄게. 담배 끊으면 if가 맞아요, 여기서. If는 끊을지 안 끊을지 내가 모르겠어. 근데 만약에 혹시라도 너가 담배를 끊게 된다면, 끊는다면 내가 돈을 줄게. If you stop smoking, I'll give you money. 또는 if you quit. Quit이란 단어도 많이 쓰죠. Quit smoking. 그쵸? I'll give you money. If you stop drinking, 술 끊으면 I'll give you money. 오케이? 자, 아무튼 중요한 거는 논리는 제가 얼마든지 알려드릴 수 있지만 영어 회화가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신이 쓸만한 표현들, 예를 들어서 오늘 예문 같은 것들 되게 많았죠? 달달달 외우셔야 돼요. 논리만 알고 지나가면 그거는 문법 공부를 한 거지 영어 회화가 아니에요. 아시겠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좋아요 하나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